안녕하세요. 썬팅 유리막 코팅으로 돈 벌어서 유튜브로 기부하는 볼링 컨텐츠 Dongdaegu 3M입니다. 오늘 올릴 컨텐츠는 저희가 하고 있는 우리 동네 볼링스타라고 볼링인을 소개하는 컨텐츠입니다. 오늘 초대 손님은 대구 북구청 실업팀 소속인 최석병 선수를 초대했습니다. 최석병 선수 한번 인사 말씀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대구북구청 최석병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좋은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5월부터는 저희가 경기의 방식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뭐 한 게임을 하는 거는 뭐 같지만 스트라이크 한 개씩 지금은 10,000원씩 제가 이제 기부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치신 분의 그 최석병 선수께서 만 8개를 치셨다 그러면 제가 최석병 선수 이름으로 8만 원을 기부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 어떻습니까?
좋아요. 아주 좋은데요.
네네네. 근데 뭐 저희가 예전에는 돈도 드리고 해봤지만 그 돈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나오셔서 좋은 일 하시는 것도 괜찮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너무나도 좋은 취지에서 나오는 거라.
네네네. 네네. 그러면은 예, 오늘 한번 좋은 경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악수 한번. 예. 네, 지금 저희가 이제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생각해 보니까 스트라이크 쳤을 때 10,000원씩 기부하는 것도 그렇지만 당연하지만 근데 승패는 이제 있어야 되니까 제가 만약에 이길 경우 최석병 선수가 친 스트라이크에 반을 지하고 빼고 최석병 선수 이름으로 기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치시고 이기셔야 이제 기부가 많이 되겠죠? 좋은 일에 쓰시는 거니까.
그렇네요. 열심히 한번 쳐보겠습니다.
괜찮겠어요?
그럼요. 제가 한번 꼭 이기겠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은 오늘 초대 손님이시니까 먼저 레인과 이제 치는 순서를 먼저 정해 주십시오.
네. 제가 먼저 정하셔도 되는데.
예. 제가요?
예, 먼저 정하시면 됩니다.
제가 그런데 항상 먼저 쳐서 안 좋았어요.
그러면은 제가 오늘은 먼저 여기 이름 들어가 있는 대로 제가 7번 성공하겠습니다.
예, 예. 네네. 아까 연습 투구 할 때 솔직히 좀 불안했는데요.
네. 좋죠, 좋죠. 너무 오래 쉬셨어요. 너무 오래.
너무 오래 서 있었어요.
<laughs> 너무 오래 쉬셨어요. <laughs>
아, 나 또 이렇게 하고 있네. 너무 오래 서 있었어요. 아, 이거 커버도 못하는 건데.
뭐,
아, 너무 오래 서 있었어요. 엄지 테이프가 떨어졌어요.
그 사이에 손이 부어버렸는데.
아, 그래서 더 잘 되는 게 아닌가요?
그런가요?
네.
꽉 끼긴 하는데. 아, 이쪽이, 아, 더블 출발이 안 되네. 아,
아, 여기가 짱레인이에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아까 여기 돌아왔는데. <laughs>
아, 역시 선수는 커버 더 잘해요.
아,
오늘 뭐 안 긁어치던 무전기도 긁어치고 그러네요.
근데 스트라이크에 많이 쳐야 좋은 거 아닌가요? 기부도 많이 하고.
그렇죠. 예.
아,
이거 뭐 일단은 이기는 걸 떠나가 스트라이크는 일단 많이 쳐놓고 봐야 됩니다.
그렇네. 그렇네. 오, 이거 좋은데. 어,
제가 여기는 처음 치는 레인이에요.
야,
아까 전에는 위에만 계속 쳤는데.
야.
여러분, 볼링장은 레인이 어려운 데서 연습을 해야 돼요.
<laughs> 아,
아, 여기가 관건인데.
그러니까요. 8번이 많이 밀리네.
지금 제가 잘못 쳤는지 지금
아니, 저도 서보니까 좀 밀리긴 하는 것 같아요.
맞죠? 그러면
아, 가만 생각하니까 적군이네. 내 라인을 알려줄 게 아니구나.
에?
<laughs>
제가 이게 그냥 하나 말이지만 그때 최석병 선수하고 이제 실패했는 녹화 잘못됐는 그때 게임 한 게 있어요.
아,
그때 제가 뭔가를 깨우친 것 같아요. 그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정재훈 프로하고 쳤는데 잘 되더라고요.
야,
여러분, 제가 설마 이제 프로 다음에 실업 선수까지 진출한 게 아닐까요?
아,
이거 커버할 수 있잖아요.
저 커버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이고, 안 도네.
아, 아까워라.
큰일 났네. 땀나는데. 안쪽 같은데? 이야.
이렇게 했어요.
스페 하시면 돼, 스페 하시면 돼. 아, 나이스.
요 센터가 조금만 요렇게 쳐버리면, 조금만 요렇게 쳐보면 요렇게 가보네.
맞아요. 아내가 좀 돌더라고요. 아, 좀.
근데 우리 며칠 전에 쳤는 거하고 똑같다, 맞죠? 그때도 <laughs> 안으로 조금 넣으면 일로 가고.
맞아요, 맞아요. 그때보다 조금 더 까다로운 것 같아요. 아, 7번 좋은데.
여기를, 다행히 여기를 해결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7번 좋은데. 아, 7번 좋은데. 8번을 해결해야 돼. 어우, 좋아.
아, 이게 8번이 조금 예민하긴 하네요.
아.
밀려도.
아, 오, 오, 어허.
제가 이래요, 텐핀.
화이팅, 화이팅. 일부러 빼신 건 아니시죠?
아니에요. 원래 텐핀 확률이 좀 약해요.
<laughs>
아, 정타인데, 이거 박으면은.
8번 해결해야 되는데.
텐핀 연습 좀 해야 되겠습니다.
날라왔어. 야, 이거 아까 여기서 나와갖고 시합 안 나온 줄 알았는데.
야소리로 빼네요.
야,
와.
참 예민하네.
와.
돌아서 내려갔더니만 또 약하네.
그러니까. 아니, 치면 칠수록 여기는 약해져.
그러신 것 같다.
아, 여 센터가 공이 안 나가는 게 맞네. 내가 붙여치고 있는데.
아, 7번이 많이 돌죠?
예. 그래, 지금 센터로 붙여치는데, 아까 전에 잘못 쳤는 줄 알았는데, 역시 덜 나가요.
7번이 많이 돌더라고.
아, 오늘 더블 칠 때까지만 해도 되게 좋았는데, 갑자기 라인이 또,
<laughs> 아, 나이스.
아, 텐핀 커버를 생각 좀 해야 되겠다. 텐핀도 많이 밀리네. 이쪽은 텐핀도 밀리고, 초구도 밀리고. 아, 여기는 황금의 땅이네요.
여기는 현재까지는 좋았어요.
약속의 땅.
약속의 땅.
아, 멀어집니다.
야, 좋습니다.
멀어집니다. 자꾸 멀어집니다.
7번 좋습니다. 아, 역시 약해.
아, 이거 한쪽 올라갔는데도
역시 약해. 8번.
그것보다 텐핀이 문제입니다.
챔피언을 빼야 되는데.
텐핀이.
오, 나이스다.
텐핀도 두 쪽 더 내려왔어요. 아, 아직 모릅니다, 지금.
자, 자, 이제.
민감한 8번 레인.
자, 요거 한 번만 더 해결하면 해결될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요. 거기 뭐, 지금 스트라이크 치면은 뭐, 거의 뭐.
열심히 도망가야지.
아! 야, 한 번 더 가지지.
아, 근데 이거 진짜 민감하네.
그러니까요. 저 조금 더 세게 치고 있는데,
예. 아, 역시 이게 실업 선수하고 아마추어의 차이입니다. 내가 이거 이렇게.
제가 텐핀 연습을 좀 많이 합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저는 연습을 해도 안 되던데요.
계속,
볼링장을 옮기면 안 돼.
계속. 아, 맞아요. 그것도 좀 그래요.
예. 그러니까 우리 볼링장에서 연습하면 되는데 다른 볼링장 가면 안 돼.
어프로치 민감하신 분이라든가 이러면은 또 그래요.
예, 맞아요. 저도 지금 계속 걸리잖아.
네.
걸려갖고. 그런데 지금 쌍둥이 아빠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곧 돌잔치?
예, 이제 돌잔치를 해야 되나 말아야 고민 많이 했는데, 그래도 처음 맞는 생일이고 세상에 나와서, 그래서 그냥 조촐하게 그냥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예. 그래도 해야죠. 아, 그렇군요.
네. <laughs>
근데 그 애기 쌍둥이 둘 키우면 뭐 운동에 조금 막 힘들거나 막 육아에 힘들지 않나요?
네. 아, 아니요. 그런, 솔직히 뭐 완전 안 힘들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겠지만은, 제 와이프가 집에서 많이 도와주고, 많이 배려도 많이 해줘가지고, 그래서 운동하는 데는 괜찮습니다.
예. 그러니까 같이 볼링도 치셨기 때문에 더 이해를 잘 해주시겠네요.
네네.
아, 나중에 한번 초대 한번 해도 될까요?
아, 예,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
아, 예. 나중에 또 시합 끝나시고 나중에 이제 그렇게 한번 같이 한번 2인조나 이런 거 한번 해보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이게 지금 갑자기 더블 치고 라인이 없어졌어요. 그때 최병욱 선수하고 할 때처럼 똑같이 더블 치고 이렇게 됐어요.
네. 이제 A9, 볼링은 A9 채널 했어.
예, 나도 그러고 싶은데
<laughs> 오. 아.
이 라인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어떻게든 이 라인에서 해결해 보려고 그랬는데,
점점 제자리로 내려오시는 것 같은데.
예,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 뭔가가 스윙은 나오는데 벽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제가 너무, 너무 많이 닦았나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는 갔거든요.
<laughs>
아까부터 저 밑에서 자꾸 닦는 것 같아요.
나이스.
아, 이거라도 커버해야지. 아니, 아까 더블 칠 때까지만 해도 진짜 좋았는데. 아, 할 말이 없습니다, 진짜. 네? 옛날에 이런 모습만 보여주네요.
와. 아, 더 내려갈까 말까 하다가 안 내려갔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그때보다 한 개 더 치셨네요.
5개네. 아직까지는 한 개 더 쳤죠. 이제 조금 더 <laughs> 기부를 많이 하기 위해서,
아, 그래도. <laughs> 여기 키프레임 다 밀면은. 예, 그러니까.
많이 한번 쳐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어디를 쳐야 되나, 지금. 길을 잃었습니다. 지금 핀도 안 빠지고. 올라가면은, 요래 치니까 돌고, 요래 치니까 텐핀 안 빠지고.
근데 이럴 때는 보면은 레인이 상당히 예민하잖아요. 그래서 바깥쪽이 좀 안 돌아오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예.
제가 아까 연습 때 쳐보니까.
예.
그런 경우에는 위에를 포기하고 밑으로 아예 내려오셔서 치셔도, 네.
맞아요. 차라리 센터를 칠 걸.
네. 너무, 너무 치사한가요? 너무 다 끝나고 말씀드리네. <laughs>
아니, 이 볼링장 레인하고 진짜 좋은데.
여기 레인은 좋은 것 같아요. 마차도 좋고.
레인 패턴이 선수용인가 봐요.
그런가?
진짜로.
저도 이거 오늘 처음 쳐본 정비거든요.
아까 전에 처음 오늘 이번 달 첫 정비라 그러는데, 그번에 누구하고 할 때인가 그때도 첫 정비라 그랬고, 계속 그때만.
네. <laughs> 아, 나이스.
아, 그나마 텐핀하고 재진 관계하고, 아,
빨기, 아, 텐핀.
아직도 여기를 해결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안쪽에는 그래도 생각보다 잘 가거든요. 벽이 너무 탄탄해가지고 백에서 세게 들어오는 것 같은데, 네, 조금 더 내려와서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더 내려와서 일각 쪽으로 한번. 아, 진짜.
와! 어?
아니, 왜 우리 둘이 칠 때만 점수가 이렇게 별로 안 나오죠?
그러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둘이 칠 때만 지금 저번에 그 너무 잘못 치는 것도 이랬는데.
우리 한 번은 쳐야 되는데.
그러니까 한 번 더 쳐야 되는데.
이게 좋은 일 하기 참 힘드네요.
아, 그러니까요.
스트라이크가,
그래도 지금 스트라이크 막으면은 6만 원이 되니까 뭐 나쁘진 않습니다.
뭐, 한 번 더.
와.
여러분 보세요.
아.
내가 이렇게 어려운 레인에서 볼링을 쳤어요. 내가 지금. 맞죠?
이야. 8번.
아니,
아. 스트라이크 한 번 쳤네, 8번에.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근데 저번에도 터키 한번 쳤잖아요, 맞죠?
이러면 안 되는데. 저번에 터키는 못 쳤어요.
예, 그때도 터키 한번 치고 이번에도
아, 안쪽이다.
공이 안 나가는데요, 붙여치니까.
더 많이 내려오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조금 더 내려갖고 더 쳐야 되겠다.
마지막이니까 커버하시고.
아니 실장님 여기 레인 정비했는 거예요?
<laughs> 실장님 도망가셨는데.
아니 같은 레인인데.
<laughs> 실장님 도망가셨어요.
예.
아, 나이스.
아, 또 170이다. 이제 이 볼링장에 회원으로 가입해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서 연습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볼링장 어디 클럽에 가입해야 되겠습니다. 예, 은근히 매력 있네요.
예. 원래 이런 예능 치는 게 재밌어요. 점수 많이 나오는 거 좋은데, 너무 약하네, 여기는.
이거 너무 빼면은 이래 되고.
다음에 녹화하실 땐 정비를 한번 바꿔서, 다른 정비로.
그러니까요. 다음에는 치면은 스트라이크 나오는 정비로 만들자.
그러네.
이거, 네, 지금, 경기가 끝났습니다. 지금 최석병 선수가 201대 제가 173으로 제가 졌습니다. 그리고 최석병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5개 치셔서 5만원이 최석병 선수 이름으로 기부가 됩니다. 저희가 지금 최석병 선수 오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네. 그리고 또 나중에 또 좋은 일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시면 나중에도 또 한번
네, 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시간만 된다면은 언제든지 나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로 착하세요. 제가 그런데 운동 선수분들 이렇게 몇몇 만나보면 전부 다 너무 착하신 것 같아요.
아, 예.
정말로 존경하고 저보다 볼링 잘 치면 다 존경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저희 그 유튜브 채널은 지금 5월 달부터는 이렇게 12월 달에 저희가 이제 불우한 이웃 돕기 위해서 기부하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뭐 어떻게든 뭐 돈으로 해서 예전처럼 이렇게 해드릴 수도 있지만, 근데 지금 또 많은 분들의 이제 조언을 듣고 이제 앞으로 저희가 이제 또 이제 한 달 반 정도 됐거든요. 한 달 반 정도 해오면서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는데, 나오시는 분들도 기분 좋게 나오시고 또 이렇게 불우이웃도 도울 수 있다는 걸로 인해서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저희 Dongdaegu 3M 유튜브 많이 봐주시고요. 구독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선수들 그리고 일반 동호인도 초대해서 더 좋은 컨텐츠 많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
수고하셨습니다, 형님.